혹시 뭐 결정권이 그 여자친구분한테 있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그냥 바꾸면 이제 혼나니까 뭐라 뭐라 하니까 아, 안 된다, 모니터 안 되지 않냐.
네. 네.
<laughs>
모니터 안 되는 거. 그러니까 지금 판짜기가 모니터 안 되는 건데 파워 부족하다.
아유, 이 파워가 부족하대. 그러니까
네, 안녕하세요. PC 스테이션입니다. 오늘도 하나 작업이 들어왔는데 이거는 원래 파워 교체거든요. 파워 교체 작업인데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다른 작업이 먼저 필요합니다. 뭐냐면 고객님이 원래 그래픽카드를 이거 쓰기 전에 라데온, 그러니까 AMD 계열 그래픽카드를 쓰다가 요걸로 바꿨다고 합니다. 엔비디아로 바꿨는데 그 후에 계속 게임에 들어가면은 컴퓨터 화면이 꺼지는 현상이 발생한다 해요. 좀 아시는 분들은 눈치채셨겠지만 이분이 <laughs> 그래픽 드라이버를 따로 지우고 이런 걸 안 하고 그냥 썼다고 합니다. 네. 일단 여러분들 그래픽카드를 바꾸면 특히 이제 계열이 바뀌잖아요. 무조건 그래픽카드 드라이버 다시 잡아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있던 거는 DDU 같은 걸로 날려주시고 그리고 다시 설치해 주시고, DDU 사용도 아직 갑론을박이 있죠. 쓰면 된다 안 된다 말이 갈리지만 어쨌든 이전에 있던 그래픽 드라이버는 지우시고 새로 잘 까셔야 돼요. 근데 이 고객님처럼 그런 거 없이 그냥 사용하면은 이런저런 문제가 발생하니까 제가 봤을 때 일단 그래픽 드라이버도 잡아야 되는데 고객님이 그냥 이왕 맡긴 거 깔끔하게 포맷 해달라고 하셨으니까 포맷 작업부터 하고 그 다음에 파워 교체할게요. 오, 네. 시스템은 이쁘네요. 자, 항상 윈도우 포맷하기 전에는 내가 사용하는 윈도우 버전, 그러니까 정확히는 10, 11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요거 프로인지 홈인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프로가 활성화되어 있으니까 프로로 진행할게요. 자, 파워는 기존에 750W 쓰시던 걸 1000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사실 지금 고객님 시스템에서는 굳이 안 넘어가도 되거든요. 이런 full modular 방식의 파워의 장점은 내가 필요한 파워만 연결하면 되는데 대신 정확히 숙지해야 됩니다. 시스템에서 필요한 파워가 뭔지 확인을 하고 끼우고 장착해야지. 네, 물론 이거 파워 끼운 상태에서 추가할 수 있지만 보통 일반적으로는 그게 쉽지가 않아서 파워를 다시 빼야 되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처음 할 때 필요한 파워선을 정확히 숙지하고 하시는 게 편합니다. 근데 굳이 파워 바꾸실 필요가 없으셨는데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게 같은 타이치여도 참 이게 레이저 에디션이랑 그냥 일반 타이치랑 다른 건 다 똑같은 걸 쓰는데 랜 드라이버는 얘를 다른 거 써야 돼. 킬러 건가? 그래서 제가 인텔 거 엄청 잡혔는데 한 번도 안 잡히더라고요. 고객님 혹시 몰라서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서. 자, 일단 요청하신 작업은 다 했어요. 그 파워 교체했고 포맷도 했고 드라이브도 잡았고, 어쨌든 고객님이 이제 호소했던 증상은 뭔가 게임이든 뭐든 그래픽 카드가 로드가 걸리면은 화면이 나가는 증상이었잖아요.
네.
그래서 그것까지는 확인해 봐야 되니까 제가 타임 스파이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뭐 그래픽 카드에 문제가 있는 걸 수도 있어요.
네.
예. 자, 좋습니다. 잘 통과했고요. 점수도 나쁘지 않게 나왔어요. 제가 봤을 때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마무리해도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파워는 여기다 담아드릴 거고요. 미리 다시 말씀드리지만 섞었으면 안 돼요, 이거 케이블.
네네.
네. 혹시 뭐 결정권이 그 여자친구분한테 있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그냥 바꾸면 이제 혼나니까 뭐라 뭐라 하니까 아, 안 된다, 모니터 안 되지 않냐.
네.
<laughs> 아,
모니터 안 되는 거. 그러니까 지금 판짜기가 모니터 안 되는 건데 파워 부족하다.
아유, 이 파워가 부족하대. 그러니까 근데 실제로 이 전 와이프 컴퓨터가 파워가 부족해갖고 그래갖고
네. 아, 그쵸. 문제 생기죠. 아, 몰랐네. 저는 그래서 굳이 아까 혼자 찍을 때도 굳이 파워를 바꾸고 싶다 했더니 그게 아니라 지금 모든 건 파워를 바꾸기 위한 그러니까 겸사겸사긴 하지만, 그쵸?
아, 그쵸, 그쵸, 그쵸. 큰 그림이었죠 이제.
예. 저는 나쁘게 안 봐요. 서로 존중해야죠. 이제 다 끝났고요. 혹시나 가셔서 문제 있으면은 연락 주시면 됩니다.
네.
예.